이곳 캐나다 토론토의 오크데일 골프 앤 컨트리 클럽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년 알비씨 캐나다 오픈은 천구백사 년에 첫 선을 보인 후에 현재 피지에이 투어에서는 디오픈 챔피언십과 유에스 오픈에 이어서 세 번째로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토너먼트입니다. 여기는 대회 최종일 우승 상금 백육십이만 달러와 함께 수많은 갤러리들의 환호를 받으며 누군가의 기쁨을 누리게 될 오크데일 골프코스의 마지막 십팔 번 홀입니다. 이 오크데일 골프코스는 캐나다 토론토 도심에 자리 잡고 있는 private 코스로 천구백이십육 년 설계된 캐나다 명품 골프장입니다. 모든 피지에이 투어 토너먼트의 official 대회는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사 일간 열리게 되지만 선수들은 월요일부터 도착해서 연습 경기와 pro-am 인터뷰 등을 해야 하는 바쁜 일정들을 소화하고 있습니다. 어제는 파운데이션 pro-am 경기가 열렸고 화요일인 오늘은 코스를 오픈해서 선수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연습 경기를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내일은 챔피언십 pro-am이 열리게 되고 목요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오프닝 세레머니로 본 경기가 일요일까지 사 일간 열리게 됩니다. 이번 대회 가장 큰 뉴스는 알비씨 오픈에서 이 연패를 한 디펜딩 챔피언 로이 맥길로이 선수가 삼 연패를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모든 뉴스가 집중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번 토너먼트에 참가하는 백오십육 명의 선수들 중 아쉽게도 다음 주 열리는 유에스 오픈으로 세계 일 위 스코티 쉐플러, 이 위 존 람이나 제이슨 데이, 토니 피나우 등 유명 선수들은 출전하지 않습니다. 특히 한국의 피지에이 스타 삼 인방 임성재, 김시우, 김주형 선수도 볼 수가 없어서 모처럼 나들이 나선 캐나다의 우리 교민들은 더욱더 아쉬워할 것 같습니다. 알비씨 오픈이 열리는 토론토 오크데일 골프코스에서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.